존경하고 사랑하는 구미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명구입니다. 오늘은 첨단 산업의 전초기지 구미의 위대한 도약을 이끌어내기 위한 산업 공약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구미는 반도체 특화단지에 선정되고 방산혁신 클러스터를 유치하는 데 성공했지만 각종 규제와 미약한 지원으로 인해 기업들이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산업화의 고향이자 대한민국 경제성장을 이끌어온 찬란한 역사의 도시 구미가 다시 도약해야만 침체된 경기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저 강명구가 누구보다 악착같이 노력하여 힘있는 구미, 젊은 구미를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첫째, 윤석열 정부 지방시대 핵심 정책인 기회발전 특구를 유치하겠습니다. 파격적인 세제 혜택과 규제 특례를 도입하여 부동산 취득세, 소득 법인세를 완화하고 원활한 기업 활동에 도움이 되는 신속 확인, 실증 특례, 임시허가 체계를 마련하겠습니다. 특구가 조성되면 반도체 방위산업을 비롯한 AI 소프트웨어 등 첨단 산업 핵심 기업의 대규모 투자를 유치할 수 있을 것이고 양질의 일자리와 젊은 층의 유입이 늘어나 지역 경제가 살아날 것입니다. 둘째, 산업단지 킬러 규제를 없애고 구미를 반도체 소부장 핵심 도시로 조성하겠습니다. 까다로운 폐수 배출 등 각종 규제와 인프라 부족으로 입주하기를 꺼려하는 기업들을 위해 5산단 2단계 지역의 환경 규제를 반드시 완화시키겠습니다. 그리고 국가 초순수 플랫폼 센터를 구축하여 반도체 공정에 꼭 필요한 초순수를 연구 공급하는 기업들의 활동 여건을 반드시 개선하겠습니다. 아울러 첨단 반도체 콤플렉스를 조성하겠습니다. 중소 스타트업 맞춤형 연구센터, 소재 부품 시험평가장, 반도체 관련 시설을 증설하고 일자리가 쏟아져 나오고 지역 인재들이 성장할 수 있는 도시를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셋째, 구미를 방위산업 글로벌 중추도시로 육성하겠습니다. 구미의 방산혁신 클러스터와 연계된 국방 신속 획득 기술연구원과 방위산업 부품연구원을 반드시 구미로 유치하여 구미 지역 방산기업들의 성장을 돕겠습니다. 또한 세계적 규모의 방위산업 박람회를 격년으로 개최하여 군사용 드론을 비롯한 각종 무기체계의 홍보와 기업들의 해외 진출을 지원하고 지역 방산 스타트업에 대한 예산을 함께 지원하여 작지만 강한 강소 중소벤처를 육성하겠습니다. 넷째, 구미를 인천의 송도와 같은 신공항 배후 핵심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외국인 투자 유치 및 글로벌 기업 활동 기반 확충을 위한 경제자유구역과 자유무역지역으로 지정하여 1조 5천억 원의 규모의 대규모 민간 투자를 이끌어내겠습니다. 그리고 컨벤션센터, 비즈니스센터, 국제학교 등이 포함된 국제업무지구를 함께 조성하고 국가산단의 효율적인 항공물류 처리를 위한 스마트 물류 인프라를 함께 구축하여 지역 경제를 반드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구미의 산업 발전을 위해선 정부 부처 간의 이해관계를 풀 줄 알고 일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대통령실 국정기획비서관으로 전 부처에 걸쳐 정책을 조율하고 조정했던 저 강명구, 이 일을 정말 잘 해낼 자신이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대통령님 결재 도장도 직접 받아서라도 윤석열 정부 임기 내에 반드시 성과를 내겠습니다. 우리 구미가 대한민국 첨단 산업의 전초기지로 재도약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힘을 저 강명구에게 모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